반갑습니다. 매림역사문화티비입니다. 어, 이번 주에는 두 가지 연구 서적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린다는데 저번에 아마 영상 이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두 번째 영상으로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꼭 구입하셔가지고 연구하셔야 될, 반드시 또 비판도 하셔야 될 책을 하나를 소개해 드리는데 바로 쓰다 소키치의 조선역사지리입니다. 이 책이 이제 드디어 번역이 되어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학자들이 진짜 자기들이 연구가 옳다면 이 책을 가장 먼저 번역했을 건데 이 책을 지금까지 번역을 하지 않고 미뤘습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우리나라 상고사부터 조선시대까지 모든 역사 지명의 비정은 이 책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체계적으로 실증사학으로 여러분들 연구되었을까요? 이 책을 보시면 얼마만큼 비논리적이고 비합리적인 틀 속에서 우리나라 상고사 영역의 위치가 비정됐는지 여러분들 한눈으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압록강이라든지 고려 국경, 조선의 국경, 모든 문제가 여기에 이 한 사람의 손에 의해 가지고 놀아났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실증사학이라고 지금까지 배워가지고 한국의 국사책에 그대로 넣고 지금 학생들이 배우고 있습니다. 이 책은 여러분들 국사학도라면 반드시 보셔야 될 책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이 책을 읽지 않고 우리나라 국사책에 나온 지명이 옳다 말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왜? 벌써 이 양반에 의해서 다 만들어진 역사입니다. 결국은 이 역사는 이렇게 간다면 삼한부터 해가지고 전부 다 한반도 남부 반도의 반도사관으로 갈 수 있는 그 논리틀이 여러분들 자 이렇게 다 만들어져 가지고 근 지금 뭐 백 년 이상을 이어왔다는 것이 너무너무 충격이고요. 한 예로 이제 보시면 일권에 한번 제가 접어놓은 문제되는 이렇게 접어놓은 걸 보시기 바랍니다. 이게 전부 다 문제되는 소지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지금 우리나라 학계에서는 그대로 정설인 것처럼 실증사고로 밝힌 것처럼 이야기가 되고 있죠. 특히 위치, 가야, 임나 문제 여기 다 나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 책은 참 번역을 미뤘던 이유가 한국사의 모든 민낯을 보여주는 내용이 이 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학계에서 손을 대지 않, 안, 이렇게 대지 않고 이렇게 지금까지 온 거 아니냐 이렇게 추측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은 제가 이 책을 쓴 쓰다 소키치에 대한 간단한 브리핑과 내용을 말씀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꼭 읽어봐야 될 내용으로서 여러분들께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책 내용에 대해서는 자세한 언급은 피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수백 시간의 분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이 아까운 돈을 가지고 이 책을 사가지고 어떻습니까? 보셔야만 가치가 있는 겁니다. 대신 이 책을 읽고 열받는다고 찢어버리지 말고요. 여러분들 이 책은 반드시 우리가 항상 연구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 사학기가 얼마만큼 역사를 잘못 이렇게 끌고 가고 있는지 그걸 이렇게 볼 수 있는 잣대로서 이 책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여러분들 이 책에 대해서 오늘 두 가지를 소개해드리는데 두 권입니다. 두 권 반드시 보시고요. 그리고 위치 비정에 연구하는 분들은 반드시 이 책의 내용을 가지고 비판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셔야 됩니다. 자, 관련된 내용, 기본적인 내용은 여러분들께 이제 브리핑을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크게 여러분들 큰 눈을 볼 수 있는, 이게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반도사관의 눈을 벗어날 수 있는 그 반도사관이 또 어디서 왔는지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알 수 있는 그 책이 바로 이 책입니다. 자, 이제 쓰다 소키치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 한번 들어보시고 직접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책을 읽고 이를 갈지 않으면 한국인이 아니다 라는 서평이 있습니다. 자, 한국 사람은 거짓말을 잘한다. 그래서 내가 다시 쓴다고 쓴 책이 여러분들 조선 역사 지리 그리고 이 양반이 쓴 여러 가지 서적입니다. 한마디로 한국사 전 영역이 이 한 사람의 손에 놀아났는데요. 바로 그 주인공이 여러분들 쓰다 소키치입니다. 우리나라 학계에서 대단히 존경의 인물로서 언급을 하는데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이 내용을 간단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쓰다 소키치는 원래 본명이 쓰다 치카부미입니다. 자, 기원, 기원 이제 사족의 사람으로서 도쿄 전문대학 방어 정치학과에 입학해서 졸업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교수로 일하다가 상경해가지고 이제 시라토리 구라기치하고 인연을 맺습니다. 그러면서 중학교 교사를 거쳐서 또 교과서 참여, 교과서 만드는 작업에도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천구백칠 년 만선지리역사조사실에 연구원이 돼가지고 본격적인 연구를, 연구조사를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천구백십팔 년 와세다 대학의 교수에 취임합니다. 이때 쓴 책이 여러분들 오늘 이제 소개하는 그 내용인데요. 이 내용인데 말 그대로 한반도 역사, 한국의 역사를 한반도 안으로 이제 만드는 역사가 이 양반 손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보시면 이제 법학부 이제 이렇게 저 뭐 동대 법학부에 가서 정치 이렇게 출강을 했는데 그때 황실 존엄성을 모독했다는 공격을 받고 이듬해 천구백사십 년 네 종의 저서가 이제 발매 금지되었고 출판법 위반법으로 이제 기소돼 가지고 법적 투쟁을 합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유죄가 확정됐고요. 이에 불복해 가지고 상고에서 천구백사십사 년 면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칠 년 제국사, 제국학사원 보시면 여기서 회원이 돼가지고 나중에 천구백사십구 년 문화훈장을 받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일 년 문화공로상을 수상을 합니다. 우리나라 학자들이 쓰다 소키치를 이야기할 때 이 부분을 대단히 많이 강조를 합니다. 자, 천황의 존엄에 이렇게 대항한 인물이다 하면서, 그러면서 어떻습니까? 아주 이 양반이 양심 있는 학자라고 말하는데 그건 다 거짓말입니다. 이 양반의 책을 읽지 않고 쓴, 읽지 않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우리나라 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양반은 고대 신공황후의 삼한정복설, 임나일본부를 철저하게 믿는 바로 정한론자입니다. 그런데 과거에 고대 신공황후를 비판했다고, 그리고 근대 천황제를 비판했다고 양심 있는 학자로 치켜세우고 있는 것이 바로 우리나라 지금 대한민국 역사학자들의 현실입니다. 이 양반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이고 또 알고도 어떻습니까? 거짓말하는 겁니다. 이 양반은 철저한 정한론자고요. 그리고 훈장을 받은 이유가 뭐냐면 바로 어떻습니까? 어? 사면을 받고 민소되죠 보면요. 민소되고 난 뒤에 말 그대로 다시 돌았습니다. 돌아서 가지고 임나일본부를 아주 강력하게 주장하는 인물이 바로 이 인물입니다. 그래서 근대 천황제를 비판했고 과거에 초기에 그래도 학자라는 양심상 신공황후 삼한정복설을 비판했지만은도 결국은 나중에 어떻습니까? 우익의 공격을 받고 돌았습니다. 돌아서 가지고 문화훈장까지 받는 인물이 쓰다 소키치인데 우리나라 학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절대로 언급을 하지 않고 쓰다가 신공황후 편을 비판했다. 근대 천황제를 비판했다. 라고 해가 어떻습니까? 대단히 양심 있는 학자로 평가를 하는데 그건 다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제 조선 역사 지리를 읽어보면 얼마만큼 철저하게 우리나라 학자들이 이 양, 이 사람에 대해서 베일에 가리게끔 어떻습니까? 이렇게 포장해 왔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결국은 뭐냐? 반도사관하고 임나일본부의 한반도 남부 설정을 위해서 임나지명을 비정했고, 그리고 한국사의 모든 역사 지명을 반도사관으로 어떻습니까? 어, 비정해가지고 지금 우리나라 한국사학계가 그대로 계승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쓰다 소키치의 명언이 있습니다. 뭐냐? 한국 사람은 거짓말을 잘한다. 그 대표가 바로 서희 장군이다. 서희가 대표를 뻥을 쳐가지고 어떻습니까? 서희의 그 말 그대로 여러분들 그때 담판 지었던 내용이 다 거짓말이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이 쓴 책을 믿을 수가 있겠나? 그래서 내가 직접 다시 쓴다 해가지고 조선 역사지리라든지 관련된 자료를 다 써가지고 이것이 마치 진짜 한국사인 것처럼 이렇게 포장을 합니다. 자, 한국 사람이 거짓말을 잘해서 자기가 직접 쓴다. 고려의 서희도 뭐다? 다 뻥치는 뻥쟁이다. 그 뭐 강동육주라든지 다 이런 거 어떻습니까? 다 거짓말이다. 위치 거짓말이다. 이런 쪽으로 이렇게 어필한 인물이 바로 쓰다 소키치입니다.
또 이런 말을 했죠. 우리는 고려 사람이 그 영토권을 요구할 때 항상 그 역사적 연유를 사실보다 과장해서 언급하는 버릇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자, 이름 나오죠. 고려 사람들도 뻥을 친다 이겁니다. 자, 여기에 연결해가 최근에 어떻습니까? 와세다 대학의 이성식 교수, 그리고 가톨릭대 기경량, 그리고 또 안정정 교수가 티비까지 출연하고 언론에 뭘 하느냐, 광개토왕 비문이 뻥이라고 주장하고 뭐 여러분들 주장하는 내용을 봤을 겁니다. 똑같은 연맥입니다. 이 맥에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고려도 뻥치는 사람이고 고구려도 뻥치는 사람이고 보면요. 자, 이 발단이 어디서 왔을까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 나온 번역서가 바로 조선역사지리입니다. 말 그대로 반도사관을 위한 위치비정 총결정체가 바로 이 책입니다. 이 책이 많은 시간이 흘렀는데도 우리나라 사학자들이 결코 번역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이유를 여러분들 이 책을 펴보는 순간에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쓰다 소키치가 신공황후편을 비판을 많이 했다. 여러분들 여기까지 알고 있죠? 우리나라 학자들이 이렇게 언론에 기사를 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쓰다 소키치의 조선 역사지리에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반도 남쪽의 그 일각에 지위를 점유하고 있던 것은 우리나라 왜국이었다. 변진의 한나라인 가라는 우리 보호국이었고 임나일본부가 그 땅에 설치되어 있었다라고 조선 역사지리에 그대로 썼고 지도에 그대로 임나 지역을 그대로 썼습니다. 그런데 쓰다 소키치가 신공황후를 비판했다고요? 자, 어느 사람 말을 믿어야 됩니까? 여러분들, 우리나라 한국의 사학자들이 거짓말하고 있습니까? 쓰다 소키치가 거짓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제 조선 역사 지리를 한번 펴보시고 임나 강역구를 한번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러한 임나일본부를 펴기 위한 쓰다 소키치의 논리는 어디까지 가버렸냐? 삼국사기 초기 기록 불신론을 냈죠. 그래서 삼국사기 초기 기록은 보지도 말고 믿지도 마라 하는 것이 쓰다 소키치인데, 이 논리는 오타료와 그리고 이만희시류로 계승이 됩니다. 자, 쓰다 소키치가 이런 말을 했죠. 삼국사기는 사 세기 후반 오 세기에 걸쳐 우리나라가 일본이 어떻습니까? 가야를 근거로 신라에 당도했다는 명백한 사건이 나타나지 않는다. 말 그대로 임나일본부가 맞는데 왜 삼국사기에는 임나일본부가 안 나오냐? 그래서 삼국사기는 믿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삼국사기 관련된 기록에서 신라 봉기 상대에 보이는 외국 관계나 영토에 관한 모든 기사는 다 거짓말이다 라고 쓰다 소키치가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만희시류는 이것을 이어받아 가지고 백제는 십삼 대 건축왕 때 뿌리를 내렸기 때문에 그 이전은, 그 이전의 역사는 믿을 수 없다라고 이만희시류가 한수를 더 떴고요. 자, 이병도는 뭘 했느냐? 삼국사기 백제봉기 팔 대 고양 때부터 기록을 믿을 수 있다라고 주장합니다. 결국은 뭐냐?
초기 기록은 다 거짓말이라는 뜻이죠. 보면요. 이렇게 계승되어 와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어디까지요? 쓰다 소키치 이병도 이기백씨. 이런 논리 속에서 한국사 실론까지 그 내용이 그대로 들어갔고 한국사 교과서를 다 지배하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단국대 전덕재 교수가 강연에 시민강좌 때 이런 말을 했습니다. 고구려 초기 역사, 소수림 때 창작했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 신라 역사도 내문왕 이전의 초기 기록은 조작되어 믿을 수 없다. 신라는 내문왕 때 중앙집권 국가 되었다. 자, 다 어떻습니까? 신라가 서기 오십칠 년에 세워졌다고 하는데 이는 갑자년으로 조작해서 만들어낸 것이다 해가지고 우리나라 단군의 대학 단국대 교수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상고사를 완전히 부정하는 시민강좌에서 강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현실을 어떻게 보십니까? 그리고 가야사 책정 학술 토론회 때 박천수 교수가 어떻습니까? 김수로란지 김수로에 대해서 알에서 나올 수 있습니까? 그건 거짓말입니다. 이근호 교수도 그런 말 했죠. 알에서 태어난 것은 신하기 때문에 믿을 수가 없다 했는데 여러분들 쓰다 소키치는 뭐랬느냐? 바로 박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는 믿을 수 없다. 다 그거는 거짓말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똑같은 라인들입니다. 자, 어디서 이제 알 이야기가 왜 왔는지, 최근에는 대성동 고분의 박물관의 박물관장이 김수로는 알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라고 주장했는데 그 양반 그 왜 박물관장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빨리 그냥 그냥 두고 그냥 가서 이러는 게 낫죠. 보면요. 가야 역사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왜 바-, 가야 박물관의 관장이 되어 있습니까? 여러분들 참 우리는 한국사 이상합니다. 보면 또 가야를 부정하는 사람들이 가야사 연구의 대가가 돼가지고 가야 연구소를 차리고 교수가 되어 있는 이 현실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이 전부 다 삼국사기의 초기 기록 불신론에 어떻습니까? 개성된 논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 이번에 꼭 보셔야 될 조선 역사지리 일, 이 권 내용을 간단하게 브리핑해드리면, 자, 여러분들 막 이거 제목만 보더라도 야, 완전히 당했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데요. 첫 번째가 패수고입니다. 패수를 한반도 남 어떻습니까? 평양으로 끌고 오는 쪽이죠. 그 위쪽으로. 삼한을 어떻습니까? 한강 밑으로 내리는 작업이죠. 그리고 백제의 위치, 모든 지명을 다 조작해가지고 백제는 중국으로 안 나간 걸로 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광개토왕 정복, 정복지라든지 장수왕의 정복지, 진흥왕의 정복지, 임나 강했고, 가야가 임나라는 거, 신라 정토, 신라의 어떻습니까? 영토도 다 조작해버리겠죠. 통일신라 영토가 어떻습니까? 반으로 쪼개놔 버렸잖아요. 그리고 신라 백제의 경계고, 백제도 조작하고 신라도 조작했습니다. 백제 전역 지리고까지 썼죠. 백제가 그렇게 결코 중국 영역에 나가, 지금의 중원 땅에 어떻습니까? 나간 적이 없다. 이런 쪽에 논리겠죠. 보면요. 고구려, 그리고 고구려 전역, 고구려 역사도 조작했고, 신라의 어떻습니까? 신라 영역, 그리고 후백제 강역도 다 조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고 있는 고려 국경선 인식이 여러분들 왜 고려 국경이 저렇게 됐는지 바로 쓰다 소키치의 작품 여러분들 이제 아시겠죠? 저것이 그대로 우리나라 역사 교과서에 실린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가야 문제에서 합천을 달아 함안을 알라, 창녕을 비자발, 김해를 랑가라로 주장하는데 부산대 학생들이 대학원 다니고 석박사들이 주장하는데 또 광진을 친미대라고 주장하는데 이것은 여러분들 뭡니까? 어딥니까? 보면 바로 누구의 주장입니까? 이거는 여러분들 스에마스 야스카즈의 주장이죠. 보면요. 이런 주장이 근거가 다 어디서 내려온다? 바로 쓰다 소키치부터 쭉 내려와 가지고 어떻습니까? 이런 논리가 다 만들어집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뭐 창원에 있는 사람들이 탁순이 창원이라는데 이거는 이만희 시류가 주장한 겁니다. 자, 이것도 참고로 보시고요. 자, 조선 역사지리 두 건, 두 번째 건에는 뭐냐? 고려의 서북경 나옵니다. 고려의 동북경이 나오고요. 윤관의 이제 윤관 구성도 어떻습니까? 위치가 조작이 되겠죠. 보면요. 원대 고려 서북경, 원대 고려 동북경, 그리고 고려말 압록강, 압록강 위치도 다 이제 바뀌는 내용이 나옵니다. 조선 초기 어떻습니까? 두만강, 압록강이 강조되면서 조선 초기 국경이 또 어떻습니까? 두만강, 압록강으로 들어옵니다. 그 위로 안 넘어가게 만들죠. 이러면서 우리 역사는 어떻습니까? 패수, 고조선 때부터 조선시대까지 역사가 완전히 위치 비정이 어떻습니까? 한반도 반도사관 중심으로 다 만들어집니다. 그 작품이 누구다? 바로 쓰다 소키치에 의해서 이루어진 조선 역사지리입니다. 저것이 한국사의 텍스트고 보면요. 모든 지명에 바로 참고서가 바로 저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 책을 반드시 일, 이 권을 구입해 가지고 보셔야만 어떻습니까? 진짜 분노를 넘어서 가지고 역사의 정의를 바로 세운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여러분들 인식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한사, 한국사 전체가 한 사람의 손에 놀아났다는 이 현실, 그리고 현 한국사 연, 영역 전체를 의심하지 이제는 않을 수가 없다. 이 내용이 아마 이 책을 읽어보신 분들의 모든 평가였을 겁니다. 평가 내용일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이 두 가지 책을 보시고 우리 역사의 지명 비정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함께 참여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매림역사문화티비 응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자료 영상, 영상 제작하는데 사료 이렇게 도움 주신 분들께 또한 감사를 드리고 그분들 이름을 담아서 이 영상을 남깁니다. 자, 매림역사문화티비 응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많이 알려주시고요. 이 역사는 고고학 사료를 바탕으로 중심으로 강의가 되는 겁니다. 절대로 추측성 강의라든지 그런 걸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뭐냐, 왜 당신 주장을 하지 않고 자꾸 사료를 들먹이냐 하는데 그것이 올바른 역사학도의 길입니다. 내 주장하려고 유튜브 만드는 거 아닙니다. 사료에 근거해서 고고학에 근거해 가지고 역사를 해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역사학 방법 중에 하나죠, 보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국민들에게 이 대한민국의 역사 현실을 많이 알려주시기 위해서 좀 매림역사문화티비 주변 분들에게 많이 권유를 드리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역사 사료 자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